예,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출애굽기 은혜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4장 12절로 21절로 22절, 오늘은 장자권을 지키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은혜 나누겠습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가 애굽으로 돌아가거든 내가 네 자손에 준 이적을 바로 앞에서 다 행하라. 그러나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그가 백성을 보내주지 아니하리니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아멘. 오늘 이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기 위해서 애굽으로 들어갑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가족들을 데리고 이제 애굽으로 데려갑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오늘 4장 21절에 보니까 내가 네 손에 준 이적을 바로 앞에서 다 행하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나 그가 완악해서 백성을 보내주지 아니할 것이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바로에 가서 첫 마디를 무슨 말을 할까에 대한 또 그 말씀까지 주세요. 그 22절입니다. 그러면서 바로에게 이르기를 하시는 말씀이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다. 예. 이스라엘은 내 아들이고 내 장자다. 이렇게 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laughs> 성경에 보면은 이 장자에 대해서 굉장한 특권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가지를 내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첫째, 우리 한국도 마찬가지죠. 옛날에는 아들들이 딸들이 많아도 부모의 머릿속에는 열 아들보다도 한 장자를 더 소중히 여겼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아버지가 유고가 됐을 경우 장자가 그 아버지 역할을 대신하는, 그러니까 오늘 첫 번째 한 가정의 주관자의 통솔자다. 그렇게 되면 모든 가정에 그 동설자는 장자가 된다. 이것을 성경에 누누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장자의 특권은 뭐냐? 예를 들어서 자녀들이 5명이다. 그리고 그 집에 논이 20마지가 있다. 그러면은 그것을 일단 5등분 하면은 4마지기 꼴이 됩니까? 4, 5, 20이니까 20마지기인데 유산을 4마지기씩 자식들에게 주게 됐는데, 먼저 <laughs> 장자에게는 다른 자식의 배를 먼저 제일 좋은 전답으로 구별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그 나머지를 가지고 4등분해서 이제 아이들에게 주죠. 그러니까 재산 측면에 있어서도 우리로 말하면 다른 자식들은 뭐 천수다. 비가 오면은 농사 지어 먹고 비가 오지 않으면은 농사를 못 짓는, 이거 천수답이라고 그러거든요. 하늘에서 비가 내려야만이 씨를 뿌려서 농사를 짓는 이거 천수답인데, 이 천수답들은 남은 자식들 주고 제일 문전옥답. 비가 오든 안 오든 항상 물이 있는 그런 좋은 논은 장자에게 줍니다. 재산 측면에서도 굉장히 특권이요. 누가 장자 되고 싶어 된 거 아니라 그냥 처음 태어난 것에 대한 그 하나님의 큰 배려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가문의 제사장입니다. 이 제사장이란 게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중요한 건데, 즉 우리가 가정예배를 드린다. 그럼 두말할 것도 없이 그 제사장 역할을 하고 있는 장자가 모든 걸 주관을 해 나가게 돼 있죠. 아무리 차자가 똑똑해도 또 예배 인도를 잘한다 할지라도 차자가 하면 안 됩니다. 그 가문의 제사장은 장자의 몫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아주 이게 중요한 부분인데요. 장자가 되어지면은 그 영적 장자하고 포함됩니다. 그 구속사에 있어서 축복의 통로가 됩니다. 살펴보면요, 아브라함은 독자 이삭이죠. 뭐 말할 필요 없이 장자니까. 그래서 그 마태복음의 메시아의 족보를 살펴보면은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고, 그 다음에 신기한 것은 이삭은 아들 둘을 낳았죠. 에서와 야곱을 낳는데, 에서는 어디로 가버리고 영적 족보에 장자권이 어디로 가느냐? 이삭은 야곱을 낳고 둘째인 야곱에게로 구속사가 영적 장자권이 넘어가 버리고 맙니다. 예. 그리고 또 야곱은 어떻습니까? 야곱의 장자는 육신의 장자는 루벤입니다. 그러니까 루벤이 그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아주 큰 잘못을 저지른 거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장자권을 누구한테 두냐? 넷째인 유다에게 넘어갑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유다지파고 다윗도 유다지파예요. 유다지파로 넘어가 버립니다. 즉 이삭이 아들 둘을 낳는데 영적 장자권은, 즉 축복의 구속사의 장자권은 야곱에게 넘어갔고, 야곱의 12 아들 중에 구속사적인 영적 장자권은 유다에게 넘어갔고, 이렇게 뭐 세상 육신의 장자가 문제가 아니라 영적 장자권의 그 축복의 통로가 누구에게 가느냐, 이게 아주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다음 말씀을 보십시오만은 로마서 8장 17절에 자녀이면, 즉 하나님의 자녀이면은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 말은 장자권이란 말이죠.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예. 즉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그 집안에 하나님 인정하는 장자가 있습니다. 그것이 여자가 됐든 남자가 됐든 신앙의 맥을 끌고 가는, 또 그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는 영적 장자권이 있습니다. 영적 장자가 있어요. 그건 뭐 처음 태어났다고 된 것도 아니고 또는 남자고 여자고 여자 구별 없습니다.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축복의 통로, 즉 예수님의 족보를 보면은 그 족보에 여인도 끼었어요. 우리가 누가 끼었습니까? 룻도 여인이고, 기생 라합도 끼어있고, 다말도 끼어있고, 여인도 지금 그 구속사의 한 획을 긋는 그 사역을 수행을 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여기 로마서 8장 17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이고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다. 이 상속이라는 얘기는 영적 장자권, 영적 상속권을 의미하는 것이죠. 근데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은 세상적으로 말하면 나는 여자이기 때문에 아닙니다. 나는 둘째, 셋째이기 때문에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이 보실 때에 영적으로 그 가정에 누가 제사장이냐, 누가 장자냐, 이건 믿음으로 판결이 나는 겁니다. 이 말씀을 듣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한 집안에 적어도 영적 장자권을 가진 사람이 하나는 바로 서 있어야 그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과 악한 마귀들이 흔들지 못합니다. 장자권을 지켜라 그 얘기입니다. 제가 아는 한 목사님이 그러니까 임직을 잘못한 거죠. 권사 안수 집사를 한 분 세웠는데, 이제 임직자는 교회가 시험이 들면은 또 임직자도 시험이 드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그 어떤 부담이 됐던 십자가가 됐던. 그리고 이분이 그 와이프 권사 분에게 내가 말이야, 안수 집사 이거 안 한다고 그랬잖아. 그러고 난리를 치고, 거기다가 또 너무 화가 나니까 술을 잔뜩 먹고 와서 그 안수 집사 그 기념패 있잖아요. 아크릴로 돼 있는 거. 그걸 가지고 와가지고 나 안수 집사 안 한다고 땅에다 팽개쳐 버렸어요. 쪼개져 버렸죠. 목사님도 그 얘기를 듣고 가슴이 아프죠. 잘 감당하면 굉장히 축복의 그 장자권을 차지할 수 있는데 그걸 내팽개쳐서 쪼개버렸다는 얘기는 결국은 하나님이 준 것을 경홀히 여긴 것하고 똑같은 상황이 됐지 않습니까? 결국 그래가지고 그분은 직분도 감당 못하고 교회를 떠나가는 이런 어려움을 당했다는 그런 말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곱은 같은 쌍둥이인데 형 에서가 먼저 세상에 나가고 그 다음에 자기가 세상에 났는데 같은 날 태어난 거 아니겠어요? 시차만 두고 태어났을 뿐인데, 근데 장자권은 형에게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아버지도 그래 장자라고 극진히 기도해주고 사랑해주고, 그래서 그거를 뺏고 싶어서 아주 마음에 안달이 났잖아요. 근데 그 형 에서는 그게 무관심이야. 어느 날 사냥하고 돌아가서 배가 잔뜩 고픈데 동생 야곱이 팥죽을 쓰고 있었잖아요. 야, 나 배고파 죽겠다. 한 그릇 주라 그랬더니 그냥은 안 되죠. 뭐가? 뭘 주라면 얘기냐? 앞으로 그 장자권을 나한테 주면은 내가 팥죽 한 그릇 드리지. 그랬더니 팥죽 형제니까 뭐 존대는 안 썼겠네. 팥죽 한 그릇 주지 뭐. 그러니까 장자권? 그게 뭐야? 아니 그러니까 앞으로 나한테 형님이라 하라고. 그러면 내가 준다니까. 그래. 뭐 장자권이 됐든 뭐 형님이 됐든 너 다 가져. 빨리 배고프니까 팥죽이나 하나 주라. 그러니까 야곱이 팥죽 떠주면서 아멘. 하나님 들으셨죠? 이제부터 내가 장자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에서는 장자권을 가볍게 여겼더라 혹은 경홀히 여겼더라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던져버리는 거야. 결국은 구속사는 그 아버지 이삭은 두 아들을 뒀는데 에서를 낳고가 아니라 예수님의 족보에 야곱이 올라가 있잖아요. 그 우리가 중요한 것은 우리의 장자권 누구냐? 우리가 예수 믿는 신앙입니다. 예수를 얼마만큼 내가 진실되게 확고하게, 바로 예수님이 장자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장자입니다. 아까 그랬죠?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영원한 우리의 장자입니다. 그를 믿는 자들도 예수님의 영적 장자권을 갖게 되는 것이죠. 이게 원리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하나님이 내게 주신 믿음, 또 하나님이 내게 주신 직분, 이거 정말 소중히 여기고 잘 감당하려고 애를 씁니다. 또 주님이 주신 내게 어떤 십자가, 이걸 잘 감당하면은 하늘나라의 영원한 장자가 되거든요. 그리고 장자권 아까 말씀드렸죠. 상속도 두 배나 더 주고, 또 가정의 제사장이 되어지고, 모든 통수권도 주고, 장자에게 주는 축복이 엄청나거든요. 영적 축복은 더 크죠. 우리의 영원한 상속, 저 천국이 우리 것이 되지 않습니까? 영적 장자들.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우리 에서와 같이 장자권을 가볍게 여겨서 에이씨 안 믿어버리면 돼. 그 예수 믿는 게 뭐 별수야? 이런 식으로 잘못했다가는 장자권에 포함해 있는 그 모든 것까지 다 날아가 버립니다. 현재 내게 주신 하나님의 믿음의 장자권, 믿음을 잘 지키고 보존해서 이 영적 장자권을 꼭 지켜서 우리 주님 오시는 날 큰 복과 또 여러분의 자자손손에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 넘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